성원이 되었으므로 제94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정례회 제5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
행복청과 LH의 책임을 묻고 개선을 위한 협력을 에 대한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.
중요한 역사적 자산인 어서각과 그 주변 역사공원의 실태를 살펴보면 안타깝게도 그 가치에 걸맞지 않게
과의 연계성을 강화할 수 있는 서울 세종고속도로 첫마을 하이패스 IC는 여전히 설치 여부조차 확정짓지 못하고 있습니다.
세종시의 청소년 활동 공간 부족과 안전 문제를 해결하여 세종시의 청소년 시설 설치율은 17개 광역시도 중 17위.
교통유발 부담금을 확대 시행하는 것은 시기상조라고, 이러한 부담은 임차인을 넘어 모든 시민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.
신규 수익 사업 발굴을 통한 시 재정 상황 개선을 문제의 근본은 모두 한정된 예산에 있습니다.
교육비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1조 1834억 2100만 원.
위헌적인 행정작용으로 헌재 탄핵 소추안 통과로 발생한 국정 공백.